오늘 소록도에 잠시 들렸는데요. 이런 일이 있었네요. 이춘상 의거라고 이런 시비가 있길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춘상 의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잠시 여기에 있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환자들에게 너무 무리한 짓을 했으니 이 칼을 받아라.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이십일 환자 이춘상 당시 이십칠 세는 보훈감사일에 행사에 참석하여 승용차에서 내려 연단 현재 보리피리 시비로 향하던 수호 마사, 마사스의 원장을 칼로 찔렀다. 이춘상은 법정에서 다음과 같이 진술하였다. 갱생원 부정을 일반 사회에 폭로하여 환자 처우 개혁을 도모할 것을 생각하고, 어, 중약 재원 환자 육천여 명을 구하는 길은 한 몸을 희생하여 원장을 죽이는 길밖에 없다고 여겼다. 광주지법 일 심 판결문 중에 그는 환자에 대한 가혹한 통제와 원장의 징계 검소권 그리고 전시체제하 과도한 노력, 노역과 국방 헌금 강요에 대한 반발로서 이 의거를 통해 환자 처우를 개혁하고자 하였다. 그는 사형 선고를 받았고 대구 복심법원과 총독부 고등법원에서 각각 항고가 기각돼 이듬해 사형이 집행되었다. 환자들은 원장의 학정이 너무 심해 모두 그의 의거를 반기며 기뻐하였다라고 증언한다. 당시 의거가 일어났던 고-, 이곳 첫 번째 바위는 현재 원형이 사라졌지만 그 역사적 의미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정말 소록도에 이런 의사가 있었네요. 감사합니다.